중고 굴삭기를 사려고 알아봤는데 결국 새 장비를 구입했어요. 가장 예민한 하수관거 현장. 작업량도 가장 많고 가장 바쁘다는 현장이 바로 하수관 교체 현장입니다. 처음엔 중고 장비를 사려고 대구 옆 고령 중고매장을 들렀다 왔습니다. 고령에 가면 중고가 참 많습니다. 적당한 삼 톤을 구해보려 했는데 막상 중고를 비교해보니 에이, 이 가격이라면 좀만 더 보태서 고장 안 나는 새 걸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드셨답니다. 맞습니다. 지금은 신차 가격이 참 좋습니다. 이 가격이라면 새 장비를 구입하시는 게 맞습니다. 발품 팔고 중고장비 가격 비교를 해보셔야 확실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삼 톤 같은 경우 타사 대비 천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합니다. 중고와 가격 비교 꼭 해보세요. 현명한 소비하세요. 이상 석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